음.
빨리 나가
뭐지? 나 심하면 빨리 와.
기본 연합, 기본 연합하고 코리아 이어갈게요.
찍어주세요. 아빠! 기본연합이래. 기본연합이야?
아, 기본 연합하고 배 뛰어라 할 거, 하- 배, 배 뛰어라.
아, 나이스, 나이스.
기본 연합하고 배 뛰어라 기본 연합하고 배 뛰어라 하고 코리아.
아빠, 아빠, 나 바로 다음이래.
그리고 배 뛰어라 할 때 여러분들은 마지막 라스트 하나 좀 자주 좀 해주세요. 배 뛰어라 할 때.
다음이래, 나. 나 바로 다음이야. 기본연합 바로 다음이야. 그네 거야? 거의 없는 거 내 거. 거의 없는 거 내 거야. 이거
자, 기본 연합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아니. 이번에 새로요.
형부 어디 가세요? 제가 사가지고 올게요. 뭐, 뭐 사실 거예요? 어디 가시는 거예요?
어, 나 뭐 좀 사오려고.
아, 제가 뭐 사, 제가 사갖고 올게요.
아, 엄마, 엄마.
아니, 이거 보고 엄마 사올게. 형부 안 돼요.
뭐 사왔어?
뭐, 뭐 먹을 거 엄마 사다.
나 그럼 나 배 체험하고.
뭐 김밥 같은 거 하나? 밥, 밥 먹었어?
어, 우리만 샌드위치 어때?
앉으세요. 아니, 제가 사, 사올게요. 이거 하나. 아, 그거 엄마 사줄게.
이거 가 이렇게 두개
아니, 엄마 여기, 여기 가가지고 이게 보고. 아니. 근데 이거 콩지하고 그냥 그거에 지금 바로 그거 할 거야.
아니야.
공격 바로
어,
이거 안 돼. 지금 가면 안 돼. 아니, 다 찾고 나서 끝나, 끝나고 먹어.
찾고 나서 끝나고 먹어야죠. 저 이거 한 다음에 바로
도착할 때. 가시면 안 돼요.
같이 찾아야 돼요. 저희 그 피자 교환권, 치킨 교환권 다 있어요.
어, 같이 찾는 거야, 엄마.
이모부도 찾으면
아니, 지금 안 돼.
이따가 이따가. 아니, 좋아, 이모부 같이 가요.
아니, 여기 안 돼.
네, 여기 여기 그거 왼쪽에
여, 여기, 여기 길에서 왼쪽으로 가야 돼.
엄마. 이거 참 다 하고 밥
승희야, 밥 먹자.
어떤가?
밥 먹어. 엄마 사줄게. 혼자 많이 샌드위치 말고. 아, 좋아, 이거 먹어버려.
저녁 어떤 걸로 먹을까? 햄버거 먹어야 돼. 맨날 저기서
네, 기본 연합 이어서 배 뛰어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배 뛰어라.
자.